친절한 선주씨입니다. 인테리어 예능에서 진주는 선주에게 한번 붙어서 밟아주라고 합니다. 선주는 밟아주다가 내가 더러워질 거라 전하고 전화를 끊어버리는 선주입니다. 태상에게 지난번에 며칠 있다가 다시 물어본다고 했는데 생각 좀 해봤냐고 묻는 배 작가, 태상은 아직 연애 시작 합의가 안 된 여자가 있다고 말합니다. 손은 안 잡아봤는데 키스는 해봤다고 하는 태상은 같이 있으면 편하고 이것저것 함께하고 싶은 사람이 있다고 하는데요. 진주는 대화를 듣게 되네요. 예능 프로그램을 같이 하게 된 선주와 상아. 상아는 너 긴장 좀 되겠다고 하고 선주는 상대가 어느 정도 비슷해야 긴장을 하지 라고 하는 진상아. 선주는 너 평사원 됐다며? 대표님께서 오죽하면 그러셨을까. 진건축 다닐 때 대표님 봐서 참은 것이 많다고 하는 선주는 내가 쓰던 책상을 쓰고 있니? 내 책상 물려받은 느낌이 어떠냐고 상아를 긴장시키는 선주입니다. 추하는 법정 모욕죄까지 추가되고 집행유예로 사회봉사 120시간의 판결을 받게 됩니다. 진중배에게 상아는 예능 프로그램을 하게 되었다고 하는데요. 예능에서 이미지 회복을 해보겠다고 하는 상아에게 방송에 나가서 망신이나 당하지 말라고 하는 진중배입니다. 선우건축으로 고대리가 찾아오고 진건축을 그만두고 나왔다는 얘기를 하며 이력서를 제출하는 고대리, 선주는 내일부터 당장 출근하라고 하네요. 진중배는 심순애의 뒷조사를 의뢰한 전문가를 만납니다. 요청했던 자료를 건네받는 진중배. 동거남과 심순애는 동거를 했었고 둘 사이에 아들이 있다는 사실을 듣게 됩니다. 다음 화에서 왕연애는 진중배에게 딸이 둘뿐인 거 확실하냐고 묻고 딸한테 용돈도 받고 그 남자가 셋이서 같이 밥도 먹자고 말하더란 얘기를 전하는데요. 진중배는 거남의 사진을 보여주고 이 사람입니까? 라고 묻는 진중배. 앞으로의 전개들을 지켜봐야겠습니다.